얘들 들어와요.
여기 하나.
우와, 나 내려가면 안 되겠는데?
한 핑 들어왔어요.
저 좀 누워있을게요.
3번 핑 하나.
뭐하냐? 일로 와.
3번 핑 하나.
이겼어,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자식아.
3ping, 3ping.
혼날라고.
붙는다.
왜 이래?
어? 이거 뭐야? 얘는 뭐야?
얘네 여기 내렸다니까요? 제가 그래서 밑에 안 내려갔잖아요.
아.
어이씨.
3ping 2층에 있어요. 4번님.
먹었다. 아, 두 명이네.
둘.
두 명, 두 명.
3ping 2층 둘.
써갔네.
예?
하나 기절.
<laughs>
아이, 창문
아,
하나 더, 둘 더
밖에 하나 더.
총 둘.
싹 잡아다가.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여기 사운드.
넌 죽었다. 담벼락.
어, 우. 핑. 붙었다.
단감비.
집에. 잡은 건.
<laughs>
경박스 했어요. 피 없어서 예.
불쌍한 놈.
들어가요. 저 돌아서.
3ping에 그 다리 단차랑 싸우고.
네.
없나? 오, 자리 좋다. 카고도 있다. 다리 쪽. 하나 닦고 내가
아이씨.
다리 밑으로, 다리 밑으로 애들 와요. <laughs> 떨어졌어요?
아이, 아이, 진짜.
다리 밑에만 봐주세요. 다리에도 있는.
네, 다리 위에도 하나 있어요.
다리 위에 있어요.
3ping 쪽 둘 붙고 다리 밑에 3ping. 와, 이걸 봤다고? <clears throat> 아, 카고 같다.
사핑 상자 뒤에 아직 다리 하나 있어요.
3ping이랑 다리 둘, 총 3명 남았어.
지금 여기까지. 여기.
뭐야, 왜 나 혼잔데?
4ping 카고만 따면 볼만. 3명 남았다. 2명 남았네. 3ping 쪽이랑 다리.
아이씨.
뛴다, 뛴다. 3ping으로 갔다.
4핑 쪽에 3핑으로 왔어요.
붙는다, 붙는다. 나이스. 아닌데. 연막.
쟤 아닌데.
그대로 나무 뒤에 4핑
1대1이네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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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바로 바로 뒤에.
1대1이야, 1대1. 1대1이야. 이 나무.
자.
라스트. 폭.
나무 뒤에 있어요. 폭 간다.
<laughs> 바보. <laughs> 뭔데, 이건? 무슨 치킨인데? 어이없네. <laughs> 어이없겠다.